할렐루야. 네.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 명절이죠. 예, 설 명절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도 귀성하시면서 운전하시면서 제 또 영상을 듣는 분들이 보거나 듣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아무튼 여러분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또 가서도 여러분 우리 알죠? 네. 또 명절 되면은 또 여러 가지 또 부딪힘이 있어요. 우리 승리하시는 이번 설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또 증거할 수 있도록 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laughs> 네. 명절에 굉장히 싸우기 좋은 때 아닙니까? 그죠? 네. 자, 아무튼 오늘 제가 가져온 제목은 뭐냐면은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라는 제목입니다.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 성경은 예수님 스스로를 목자라고 말씀하시고, 그죠? 네. 그리고 또 베드로전서 5장 4절에 보면은 스스로를 목자들의 장이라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목자들의 장이다. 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리하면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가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받으리라. 네. 베드로전서 5장 4절. 여러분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너희는 선생 되지 말아라. 네. 예. 왜냐하면은 나중에 선생들은 왜냐하면 더 큰 심판을 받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너희들은 선생 되지 말아라. 네. 근데 이 말하고 또 뭐가 또 충돌이 됩니까? 네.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28장에 더 그레이트 대명령, 그레이트 커미션, 그죠? 예. 너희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말과 또 이제 상충하잖아요. 그러면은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시고 또 선생 되지 말라. <laughs> 예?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하시면 도대체 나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가? 네. 예, 뭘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가르쳐 지키게 해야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선생 되지 말라는 것의 의미는 뭐냐면은, 네? 제대로 하라는 얘기, 제대로 하라. 네? 선생이 되려면은 제대로 하라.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은 교회 목사들이나 뭐 사역자들 이야기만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누구에든지 여러분 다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물론 그들에게 포커스가 돼 있고 저한테도 얘기가 되는 부분이지만은 우리는 모두 다 여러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이 일에 우리는 같이 동역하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건 남 얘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어쨌든 여러분 선생들은 나중에 보상도 크지만 나중에 심판도 크다 이거예요. 예? 하나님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선생질하지 않으면 나중에 예수님한테 혼난다. 예? 근데 예수님 말씀대로 제대로 선생질을 잘하면 나중에 선생들의 장이 되신, 다른 말로 목자들의 장이 되신 그분이 나타나실 때 너희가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받게 된다. 여러분, 중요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 네, 어떻게 해야 이 영광의 관을 받느냐 이거죠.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받을 수가 있느냐 이렇게 돼 있죠. 자, 베드로전서 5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 가운데 있는 장로들에게 권면하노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첫째로는 이제 장로들이란 말을 이제 쓰죠. 예, 베드로 전서니까 이제 베드로 사도가 이제 기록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너희 가운데 있는 장로들에게 권면하노니 이렇게 말합니다. 자, 장로라는 말이 쓰여지죠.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24장로, 계시록에 나오는 24장로, 계시록 4장, 5장 여기에 등장하는 24장로가 누구냐라고 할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거기 에서버드 사필라에 나오는 교회에 해당하는 얘기가 다 있다 이거예요. 관을 받으리라. 예? 그죠? 네. 그리고 나서 장로라는 말이 쓰여지죠. 장로라는 말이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장로라는 말을 여러분 신구약 성경 통틀어서 신약 성경에 교회에게 해당하는 얘기가 장로입니다. 다른데 호칭이 쓰여지지 않아요. 예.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장로들에게 권면하노니 라고 말하면서 나 역시 장로요. 그죠? 베드로 사도도 장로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 개념은 요즘에 교회에 있는 그 장로님들 있잖아요. 장로님들. 예? 장로교회에 있는 장로님들. <laughs> 예? 이런 장로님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이 개념하고 좀 다르죠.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장로라고 쓰여진 말, 예? 장로라고 쓰여진 elders, 예. 여기 보면 이제 elder죠, elder. The elder, 예, 그죠? 예. 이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 일반적으로 지금 우리가 저 교회에서 쓰는 이런 직분의 장로가 아니라 이건 가르치는 사람들, 예, 사도들, 그 다음에 뭐예요? 네, 교회 지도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들. 그러니까 다른 말로 요즘 따르면 이제 목사들, 예? 가르치면서 지도자니까 목사들이죠. 요즘 장로님들은 이제 뭐냐면은 가르치진 않잖아요. 그냥 시무장로지, 그죠? 네. 시무하고 현역일 때는 뭐 시무장로라고 말하고 또 은퇴하면 또 은퇴장로라고 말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하고 좀 다르죠, 의미 자체가. 어쨌든 이 장로라는 말은 여러분, 이거는 교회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24장로는 분명히 교회를 얘기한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베드로 사도 역시 장로요. 네. 또 뭐라고 말하냐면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네. 자, 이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들인 거예요. 그죠? 네. 장로도 되지만은, 네. 물론 베드로 사도가 이제 장로죠. 네. 그죠? 가르치는 위치에 있는 교회 지도자들이 장로죠. 근데, 예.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장로가 아닐지라도, 네, 여러분들도 가르치는 사람이고, 그죠? 예.
예, 정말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에게 지키게 할 수 있는 이 역할들을 해야 될 사람들이라고. 여러분, 저는 고전TV 하는 목적이 여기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이 막 스스로 듣고 막 여기 뭐 이걸 귀를 즐겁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같이 여러분 동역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도하거나 이런 분들을 여러분이 가르쳐라, 가르쳐라. 예? 최대한 가르쳐라. 예. 예, 여러분 장로까지는 여기 특별한 분들의 어떤 직분을 얘기하겠지만은 뒤에는 뭐라고 나와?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다. 네? 이거는 다 똑같은 얘기죠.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예? 그죠? 우리는 증인 된다 그래, 증인. 그러니까 제가 늘 강조하는 그겁니다. 예? 맨날 교회에서 뭐 예배 잘 드렸다. 예? 또 나오는 얘기지 뭐. 예? 찬양 잘 불렀다. 기도 많이 했다. 예? 헌금 잘했다. 이거 가지고 내가 신앙생활 잘했다 생각하면 그거는 오산이라는 오산. 예? 제일 중요한 거 하지 않고 뭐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 되지 않았다. 예? 그리스도의 증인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증인 되지 않았다. 이게 여러분 전체 성경에 다 나오는 얘기죠. 전체 성경에. 예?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또한 앞으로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리. 예? 고난의 증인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다. 그죠? 이 증인 되면 항상 우리가 핍박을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일관성 있게 뭐냐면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다라고 말합니다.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다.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보면은, 예? 정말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 영광이, 예? 드디어 오는 날이 옵니다. 예? 그 영광의 날이 온다 이거죠. 그 영광에 여러분 참여하실 수 있는, 예? 정말 귀한 여러분들이 돼야 됩니다. 예? 그죠? 네. 이미 된 분들도 있고, 이미 그 길을 걸어가는 분들도 있고, 또 아직은 또 마음이 약해서, 그죠? <laughs> 실천하지 못함으로 아직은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데, 다 똑같이 여러분 이 영광에, 예, 참여할 자가 돼야 돼요. 예? 면류관을 받는, 관을 받는 자리에 서야 된다. 예, 그러면은 또 이게 2절에 뭐라고 얘기하냐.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고, 예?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감독 뭐 여기 나오는 뭐 장로들, 예, 그죠? 장로들이죠, 장로. 예, 예, 뒤에는 이제 감독하되라는 말이 나와서 이 감독이란 말이 또 뭐 감리교 같은 데는 또, 예, 쓰이잖아요. 이게 뭐 그래서 감리교 같은 데 보면 이제 감독 제도가 있는데 이게 여러분 뭐 축구팀 감독, 예? <laughs> 코치 이런 감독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죠. 감독. 네, 그렇죠. 자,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고 감독하라, 이거 감독하라. 예? 그런 의미에서 감독인 거예요. 억지로 하지 말고. 자, 근데 어쨌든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들을 뭐한다? 먹여라, 이거 먹여라. 내 양을 먹이라. 예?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누가 분부하신 겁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분부하신 거죠. 이것을 여기다가 기록해 놓은 거죠. 예? 베드로 전후서를 기록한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누구한테 들어서 여기에 이거를 기록해 놓은 겁니까? 베드로 사도는 이 말을 적을 때 아마 뜨끔했을 거예요. 뜨끔했을 거예요. 그죠? 예. 갈릴리 바닷가에서 갈릴리 호수에서 부활하신 다음에 찾아오셔서, 예? 조반을 차려주신 다음에 눈도 마주치기 어렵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으니까. 그죠? 네. 그런데 예, 예수님 물어보는 거죠. 예, 요한의 아들 시몬아, 예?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예. 또 물어봤죠. 예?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예. 그죠? 예. 또 내 양을 먹이라. 아, 여러분, 예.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게 한 가지가 있죠. 그게 뭡니까? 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이거죠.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을 들은 베드로 사도는 여기다 이걸 기록한 거죠. 그때 생각하면서 아마 기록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양떼를 먹여라. 예. 우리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그 세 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정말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양떼를 먹여야 된다. 예? 그리고 감독해야 된다. 그들이 곁길로 갈까? 예? 그죠? 시험에 빠질까? 예? 넘어질까? 병에 들까? 감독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예? 예? 억지로 누가 떠밀려서 이걸 하지 말아라. 예? 하나님의 일은 여러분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억지로 하는 사람이 있다 하면은 쉬게 해야 돼. 예? 억지로 내가 떠밀려서 한다. 예? 그거는 쉴 필요가 있다 이거죠. 자진해서 하며, 예. 또 더러운 이익을 위해 하지 말고, 예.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하지 말아라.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을 일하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또 많은 걸 또 주시겠지. 예? 이것에 이권이 있지. 예? 이 시대가 여러분 가장 걸려있는 게 여기잖아요. 여기. 그죠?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하지 말아라. 예? 하지 말고, 예? 오직 준비된 마음으로 하며, 그죠? 정말로 자진하는 마음으로, 준비된 마음이라는 건 여러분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하지 말라는 말에 반대니까 여러분. 그죠? 예. <clears throat> 이익을 쫓아서 그 일을 하지 말라 이거죠. 왜 이런 말씀을 주시냐 이거죠. 예. 왜냐하면 나중에 이것에 대한 보상이 있으니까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거고, 분명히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영원한 보상을 받는, 분명히 이게 있기 때문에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3절 하나님의 상속 위에 주인처럼 군림하지 말고 하나님의 상속 백성 위에 주인처럼 군림하지 말아라. 예? 그죠? 예수님이 나에게 위탁하신 양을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위에 군림하는 게 아니라 그 양을 내가 위탁받았다. 그죠? 예. 예수님의 양인데 내가 그 양들을 예수님 대신해서 이 땅에 보이는 목자로 나를 세워주셨잖아요. 그죠? 예. 그렇지. 저도 작은 목자니까. 여러분들을 먹이는 거죠, 지금. 예. 제가 하루하루 별거 아닌 것처럼 나와서, 네. 뭐, 대단한 어떤 주제 아니더라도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는, 예, 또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 말씀을 먹고, 예, 또 하루를 또 살아야 되니까, 예, 제가 나와서 또 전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쨌든, 예, 그 백성들, 양들 위해서 군림하지 말아라. 예? 주인처럼. 네가 주인이 아니다. 예? 진짜 주인이 오실 때가 있다는 거. 진짜 주인이 오실 때가 있고 우리는 다 뭐다? 다 종이다 이거 종. 예? 근데 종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clears throat> 그 종들이 여러분 결국 칭찬받죠. 예? 남은, 예? 달란트 비유와 또 므나 비유를 통해서 우리 교회는 특별히 므나 비유라고 그랬죠. 남겨지게 되면은 정말로 주인이 오셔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보상하신다. 이게 분명히 성경에 나오는 거니까. 네. 군림하지 말고 양떼에게 본이 되라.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나오는 말씀이죠. 4절 그리하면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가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여기서 짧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 예, 다 보상이 있습니다. 늘 제가 말씀드렸듯이 보상이 있어요. 통치권이 있다. 예? 예, 사라지지 않는, 예, 영광의 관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분명히 예수님이 계속 강조하신 게, 예, 성경에 전체 나오는 이야기니까 분명한 일이고, 예, 베드로 사도도 분명히, 예, 앞으로 나타날 영광에 참여한다고 분명히 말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사리사욕을 쫓아서 이 일을 하지 말아라. 예? 다 은밀한 중에서 그것을 아시고 복음 들고 옆에, 예, 탄 사람에게 복음 증거하는 이런, 예, 일을 하는 여러분 사람이 있고, 또 일상생활 하면서 미용실에서도 또 복음 전하는 사람이 있고, 그죠? 여러분 회사에서도 또 시간 내면 또 어떻게 하면 저 사람 구원할까? 예? 복음을 전달해 줄까? 이런 고민하는 분들 다 여러분 주님이 아십니다. 다, 예? 다 주님이 아세요. 예? 모를 것처럼 보이죠. 사람들이 또 알아주지 않잖아요. 다 알아주지 않아요. 내가 이걸 왜 하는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데. 예?
예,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나 다 주님이 아신다 이거죠. 다 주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다 카운팅하고 계세요. 예, 분명히 여러분 지금 이런 일을 말씀대로 순종하는 분들은, 네, 분명히 앞으로 나타날 영광에 참여하는 그날이 옵니다. 네, 그죠? 영광의 그날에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에 사라지지 아니하는 영광의 반을 분명히 받게 될 거다. 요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이번 명절에도 여러분이 복음 증거할 일이 있으면은, 네, 이것을 생각하고 복음 증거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핍박이 있어요. 네. 사람들이 또 질시가 있고 왜 저럴까 하는 이 조롱의 눈빛이 있다 이거죠. 그러나 우리는 뭐를 봐야 되냐? 성경을 보고 하나님 말씀 앞에 딱 눈을 부라리고, 네? 뭐라고 얘기를 해도 이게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이 아닌 경우에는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여러분 주님의 심판 안에 놓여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고 우리 주님 말씀대로 나아가는 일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 보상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오실 때에 이것들을 다 카운팅해가지고 목자장이 오실 때에 다 보상하신다 이 말입니다. 잘 아셨죠 여러분들? 네. 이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